안 갈라져. <clears throat> 잠만 없네요, 이제. 예, 그쵸? 다 받았어요. 아래성 지원, 윗성 지원 봐라. 지원이 필요하려나? 미오레. 옥타부스. 옥타부스 갑시다. 옥타부스가 뚫렸네, 지금. 9에 55. 뒷길이다. 뒷길이다, 지금 미오레. 들어가자! 근데 하필 라인 내가 들었네? <laughs> 좋아. 밀어줘. <laughs> 밀어줘. 좋았어. 밀린다. <laughs> 좋았어, 밀린다. 좋았어, 들어왔어. 에이씨, 아이고, 어디 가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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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밀린다. 차스파, 미오레, 미오레로 가자. 아야. 꽂아야 되나? 아직 12분. 이렇게 해서 꽂으면 됩니다. 달라지진 않았겠지.
위에 사람 아르메가 들고 있고, <clears throat> 저 위엔 또 아로사 들고 있고. 야, 거의 다 슬레가 들고 있어. <laughs> 아, 꼬챙이가 씹혀? 야, 여기 총수 숨어 있는구나. 다리미 높아 보이는데? 눈. 눈. 나 혼자 라야. <laughs> 푸타도 아니고 라야. 에이, 10분 남았죠. 아이고, 힐로 들어가자. 어쩌다 보니 여기서 지키고 있네요, 이렇게. 아, 계급 경험치구나. 계급 경험치는 뭐, 개작하면 되니까요. 11kill이다. 전 이제 4kill 12death. 그냥 용 잡으러 가지 말고. 네, R을 누르면은 이게 보입니다. R. R이 상황판이에요. 총 상황판. 9분 30초 남았죠, 이제. 내 말을 바닥에 떨어뜨렸다고? 아. 63kill. 와, 많이도 했다. <laughs> 와, 63kill 어떻게 하냐? 눈 4. 아, 죽이지 마! 날 왜 죽이는 거야? 나 아직 약하다고. 라1. 피 채워주죠?
자, 이제 8분가량 남았습니다. 용의 전기 이게 뭐 하는 걸까요? 용은 잡으면 죽긴 하는데 이게. 포스실더? 개부 1이네? 뭐야? 무기겠지? 성서 꽂고 대기바람. 은도금 제가 그건가? 자부가 근데 떨어져 있는데? 아인이 꽂았죠, 지금? 자부가 안 꽂혔네? 그레고리 꽂았고요. 아, 여기도 꽂아볼까요? 근데 아무도 안 꽂아. 왜 이래? <clears throat> 꽂을까? 꽂읍시다. 이러면 꽂힙니다. 다시 자유를 얻었어요. 야, 이거 진짜 꽂아주려고 아주 그냥 힘을 쓰는구만. 안간 힘을 쓰고 있지, 지금. 꽂아주려고. 이쪽은. 이것도 지금 배달 중. 배달이 늦었어요, 근데. 6분 남았어. 여러분, 저희 배달의 민족이에요. 신속하게 해야 돼요, 배달을. 이제 6분 남았는데 무슨 어떻게 저걸 배달하겠다고. 이걸 들고 와. 어? 안 되지. 안 되고 말고.
이제 자유를 얻었으니 한번 나가볼까요? 뒷문이 여기입니다. 뒷문. 여기가 정문. 일로 가면 다리 건너오는 그 길이에요. 언제나 오던 길. 아래로 내려가 보죠. 아래는 현재 어떤 상황인지. 여긴 뭐하는 사람들이요? 전체만 볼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가고 싶은데 막 가면서 텔레포트라도 하면서. 셉티무스. 여기도 아주 그냥 평온하네요. 네. 굉장히 평온한데? 아이닌 또 왜 뽑았어? 차스파는 여전히 숨어있고요. 뭐야. 카밀라 온다. 아니구나. 질드레가 오네요. 질드레. 질드레 온. 질드레 왔다는 말 한마디에 전원이 옵니다. <laughs> 싸울 사람들 다 옵니다. 굉장히 단단하게 잡혔는데 질드레가? 뭔데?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합니다. 한 명이 밖에서 보고 있다가 안에 들어가서 누구 온다 그러면 이제 방어를 하죠. 근데 안 그래도 돼요. 그냥 썰기 때문에. 레지오스 결국 못 가져왔네요. 힐리 얘가 왜 가지고 있냐 이거. <laughs> 왜 소지자 얘야? 왜 아우가 갖고 있어? 저럼 질드레 꽂아버리면 또 질드레밖에 안 될 텐데? <clears throat> 이건 랩이 낮은가? 킬 150 육성전. 저 생각 안 남?
얘 근데 왜 이렇게 계급이, 높구나. 슬슬 150짜리가 고군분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얘도 낮아 보여. 절로 튀었는데? 위로? 질드레가 우리 거였어? 우리 거구나. 예, 이제 종료까지 1분 남았습니다. 1분. 1분 몇십 초? 1분 40초. 야, 오늘 새벽부터 키웠다는데 휴일이래요. 하루 만에 휴일 찍었대. 와, 열심히도 한다. 이 사람 포타 1이네? <clears throat> 뭐 2차 승지 중인데 휴일이야? 저기 있다, 아래에 있다. 내 헬기 인척터가 뭘까? 여기다. 성서 어딨냐, 니네? 네마가 C에 있네? 야, 스콜피온 오랜만에 본다. 너냐? 넌 아닐 테고. 여기 있네. 슬래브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끝났네요. 이로써 방어전은 끝났습니다. 예, 끝났습니다. 오늘, 와, kill 봐라? 2330kill. 슬레 6개. 예, 그대로 유지고요. 미오레, 아르네가, 아이니, 그레고리, 자브, 아로사. 뱀파이어 세 그대로, 힐릴, 네마, 샤스파, 아우스타즈, 히로, 콘칠리아, 레지오스. 예, 뱀파이어가 가지고 있는 이거 쓰레기, 이거 쓰레기랑 히로 꽂기 위해서 와봤지만 못 왔습니다. 같이 못했어요, 결국엔.
예, kill, 와, 2330 kill. 죽음, 1691. 아웃스타즈가 많고요. 예, kill death. 제 kill death는 14 kill, 아니 뭐야, 4 kill 12 death. 예, 슬레이어 랭킹, third. 야, 224 kill, 34 death. 뱀파이어, 사이코. 63 kill, 26 death. 아웃스타즈 막내라는 사람이 제일 많이 했네요. 코어인가 그분 어디 갔지? 막내 144 kill 28 death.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성서전이 끝이 났습니다. 예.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